여러분 안녕하세요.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 크리스탈 볼 원 플러스 원 행사가 나왔습니다. 밝은 레드 세트 여섯 개를 사시면 어, 크리스탈 볼 레드 세트 여섯 개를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요. 정말 원 플러스 원 여섯 개에 여섯 개가 더 들어가는 어, 총 정가 이십구만 이천 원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오십오 퍼센트 할인을 하는 거니까 정말 큰 행사입니다. 크리스탈 볼 같은 경우는 진짜 반찬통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죠. 밀폐력도 우수하고요. 어, 투명하고 견고한 소재, 그리고 열에 강한 트라이탄 소재라서 정말 좋고요. 이렇게, 어, 꺼내서 테이블 위에다가 그냥 올려놓으시면 tableware로 진짜 그냥 반찬통 같지 않고 그릇같이 이렇게 접시가 따로 필요 없는, 어, tableware로 사용하실 수 있어서 너무 깔끔하고 좋고요. 딱 냉장고에다가 넣어놓으면 무엇인지 잘 보이잖아요. 투명해서 정말 좋고 이름 그대로 크리스탈 같지만, 어, 크리스탈이 아닌 깨지지 않는 우수한, 어, 트라이탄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좋은 반찬통 크리스탈 볼 밝은 레드 세트 여섯 개를 구매를 하시면요. 요 여섯 개 정가가 십사만 육천 원이고요. 멤버가 할인하면 십삼만 천사백 원에 구매 이렇게 하시면서요. 레드 세트 여섯 개 이렇게 구매를 증정을 해드립니다. 정가가 십사만 육천 원짜리가 가는 거니까요. 이렇게 하시면 총 정가가 이십구만 이천 원이에요. 근데 오십오 퍼센트 할인이 돼서, 어, 십삼만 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어, 구성으로 보시면 소형이 이백십 밀리리터 두 개고요. 그리고 중형이 사백팔십 밀리리터 요게 또 두 개고요. 그 다음에 대형이 팔백십 밀리리터 이렇게 두 개입니다. 그래서 여섯 개 구성이고요. 여섯 개 구성에 또 여섯 개가 더 가는 거니까 열두 개 구성이 됩니다. 열두 개 구성으로 반찬통 싹 바꿔보시면 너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상자로 되어 있으니까 선물용으로도 이것만 한 게 없잖아요. 이 가격대에 이렇게 선물하시기 진짜 쉽지 않거든요. 요즘은 너무 물가가 비싸서 비싼 게 너무 많아갖고 요즘은 뭐 선물 하나 살려면 정말 좀 그런데 여기 이 반만 이렇게 하셔서 따로따로 있으니까 하나는 내가 쓰고 하나는 선물하고 이렇게 해도 너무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십삼만 천사백 원에 나도 행복하고 또 선물로 드리면 그분도 행복하고 너무 좋은 크리스탈 볼 세트 이번 행사 너무 좋으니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 문자, 연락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